너무 입에 넣는다에 한 표.
어, 입에 넣진 않았어. 아, 그런가 봐. 어, 너무 예쁜데 여기. 아린이 이리 와. 아.
맘마 먹어?
윙크. 안 해? 한 번 했다고 안 하네?
거기 다 들어가 그래도.
아, 모자 자기가 들고 있지? 어. 어. 어.
이게 뭐야?
고개는 왜 그래, 아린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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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일어나, 아리나 손.
<laughs>
손 진짜 뚜루루. 손 진짜 뚜루루.
아린아 재밌어? 아이, 안 돼. <laughs>
손에 더 기도.
여기. <laughs>
아리나 부릉부릉.
아린이 부릉부릉. 빵빵. <laughs> 어이구, 잘하네. 아린이 부릉부릉. 응.
아, 시원한 거 먹어야지 뭐.
아린아 부릉부릉. <laughs>
야, 커피 한 잔 사와. 하나, 둘, 셋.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을게.
어.
얼그레이 도넛도 맛있겠다.
맛있어요.
이것도 맛있겠다. 딸기 크림 도넛.
세 개만 사, 많이 사지 말고.
응. 저기서. 그래, 그래.
아니.
네.
아니야, 괜찮아, 이거.
예, 하트 웃는 게 있어야 돼.
커피도 옆에 이렇게. <laughs>
아린이 이리 와. 아, 어디가?
아린? <laughs> 우와. 우와, 아린아 여기 뭐 있어? 대박이다, 여기. 응.
밑에서.
저 소영도 밑에서 자. 내가 위에 거기서 혼자 자는데 거기서
슬리퍼가 그 위에 다 있나 보구나. 여긴 없네.
우와, 우와. 우와. 예쁘다.
저거 잘 붙은 건가?
여기 불이
파삭파삭한다.
이게 불멍이 맞나? <laughs>
이런 기대 넣자 이렇게. 어구야 미안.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미안 미안.
야, 이쪽에 와서 잠깐 서 있어.
소주지?
그럼 금방 말라.
맞아, 맞아.
그냥 그만 줘. 상관없어.
어, 일로 와, 일로 와.
원래 그래.
그러면 안에까지 다 익은 거야, 그거는.
겉에가 좀
그래서 한번 딱 먹고.
어, 무서워.
겉에만 익으면 안에 그냥 뜨거워서 그냥 확 그 뭐야, 늘어져.
매워.
석영아 여기만
야, 물 부은 것도 금방 말라버려. 와.
말하잖아.
아이고, 뜨거워, 뜨거워.
그 물이
이게 조금만 해도 마시면 금방 익어.
음.
우와.
이거 종소리 이거 좋아 이거.
풍경 소리 너무 좋아.
응. 약간 공포 영화.
<laughs> 신났어.
앉아서 놀면 좋아요.
음.
저기서도 막걸리도 먹고 술도 마시고. 아, 예, 감사합니다.
우와.
그럼 봐야겠어요. 멀리 나갈 필요도 없겠어요. 여기 최고 같아. 네. 날씨가 이제 좋아지면은 저는 안에서.
아린이도 기분 좋아요?
건져줘서 애들 잘 놀아.
이런 건 그러니까는 우리가 먹는 건 이런 거 따갖고 온단 말이야.
음.
아, 안 익은 거?
여기 제한적으로 익은 건 맛있고.
음. 예쁘다.
손 안 시려?
나 이거 닦게.
조금만 봐봐.
한 모금만 드셔보세요.
야, 맛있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되게 깔끔하네.
만두는 안 먹네요.
아, 만두 안 먹어요? 와.
아, 귀여워. 아, 귀여워. <laughs> 아린이 포인트를 하네. 경로를 이탈하였습니다. <laughs>
아니야, 며칠.
자는 거야, 자는 거야.
아, 며칠
어, 멋있다.
<laughs> 아이고, 내가 힘들어. 아이고. 아이고, 목 땡긴다. 어, 또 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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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있는 것 같아, 살짝.
아이고, 먹어보고 있어.
오징어도 먹잖아. 아, 오징어 못 먹어야지.
와.
물 하나 사자.
To be with you all the time. You know that I won't stop until I make you mine. You know that I won't stop until.
아, 구경하다가.
무서운가 봐?
아리나, 색깔이 없다, 그치? 아이고, 아이고. 색깔이. 와, 저 자판기. 저게 입구인가?
원인 불명의 기현상이 일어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영문을 알 수 없는 기현상의 실체를 파악하기 위해 제주도
우와.
여러분의 댁을 빼앗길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우와. 우와.
아리나, 바닥에 꽃이 막 움직인다, 그치? 응. 우와, 우와. 우와. 아리나, 이렇게 와봐. 반짝반짝반짝. <laughs> 아리나, 반짝반짝하네. 우와, 우와, 우와. <laughs> 우와. <laughs> 따따따따따따따따. <laughs>
어디?
반짝반짝. <laughs> 반짝반짝. <laughs> 아리나 바닥에 물고기가 있네. 우와. <laughs> 따따따따. 아리나, 물고기가 있네, 물고기. 응.
아리나 여기 봐라, 여기.
응.
아리나 여기 봐봐. 물고기 잡자.
응.
물고기요? 물고기.
<laughs>
어, 밑에.
아.
저쪽에 파스타가 없잖아.
손 아파서. 됐어, 이제 그만해, 이제 오늘.
파는
됐어, 됐어, 됐어. 자, 앉아서 이제 먹자, 먹자.
스프라이트는 누가 먹?
아. <laughs> 해먹 있다, 해먹 누워봐, 자기야.
젖었을 것 같은데.
우와. 뻥 쳤어, 아린이. 아이고, 잘하네. 뻥. 또 뻥? 또 뻥 쳐봐, 아린아. 뻥 쳐봐, 아린이. 공 뻥. 뻥. 빵. 빵. 우와. 아린아, 엄마 커피 마시고 올게.
아니나 뻥.
아, 이거는 또 제과점에서 산 거보다 좀 맛이 좀 더 덜 단 거 같은데?
이거 제가 집에서 산 거야.
아니, 우리 그쪽에서 먹었던 거보다 좀 덜 단데, 얘가?
아, 근데 되게 맛있어. 커피하고 먹으니까.
이게 좀 살짝 또 다르네.
깨끗. 바람만 안 불면 진짜 좋은 날씨인데.
누나 이거 잡아.
네.
안 사준대.
그렇지.
어. 갑자기 움직였어.
옳지, 옳지. 이불은 부릉부릉 하고 있어. 부릉부릉. 이거 잡어. 부릉부릉. 옳지, 옳지. 부릉부릉. 부릉부릉.
와.
이빨, 이빨.
물어 물어.
부릉부릉. 계단. 계단. 계단.
볶음탕 먹을래?
하나, 둘. 하나, 둘.
아이고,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계단만 보면은 그냥 좋아갖고.
아이고 잘하네.
주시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진짜 고소하겠다. 아, 이런 건 좀 먹고.
엄청 잘 먹어.
괜찮네.
네.
먹고 한 방에 딱 그래갖고 그냥.
아린 맛있어?
무슨 수염에 있어? 수염 무슨 그 신경 쓰는구나.
근데 표정이 이렇게 심각해.
여기 들어갈 거야? 너 들어가야지.
아린아 엄마 따라와. <laughs> 가자. 할아버지 손 잡아주세요. 응. <laughs> 아빠 손 잡아 그래. 응.
아니야? 할아버지 손잡으래.
<laughs>
몇 마리요? 2인분에 한 마리요. 2인분에 한 마리? 네, 아마 한 조각 더 드릴 거예요.
맛있겠다. 넓다. 응.
아이고, 맛없는 거 먼저. 되게 맛있어.
아니, 맛있는 게 아니라 한입 먹어봐. 아우, 아파. 씨. 먹어보고 줘야지. 아, 이런 거는 막 주면 안 된다고.
자, 송이야.
네.
따로 있어요.
오전에 빨리 끝내고 오후에나 자게.
그래, 그래.
딱 이 정도 밝기였을 때부터 고기를 구워 먹었었어야 됐어, 그치?
그치.
응. 우리 너무 어두웠을 때 먹어가지고.
와, 아리나 물고기.
우와.
우와, 아리나 물고기 봐.
놔둬봐, 잠깐 놔둬봐요.
응.
잠깐 놔둬. 물고기 봐라.
아리 물고기 봐.
다 나란히 서보세요. 이래 주세요.
<laughs> 안녕, 안녕.
애를 보면서 서보세요.
어.
내 살이.
이게 됐다. 신기해.